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만나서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제가 오늘 만나볼 사람은요, 제가 앞에서도 소개드렸다시피 그 친구를 만나볼 거예요. 그 친구랑 같이 오늘 이제 여러분들이 궁금했던 부분들 제가 한번 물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짜고짜 찾아갑니다. 빵야! 자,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만나서 반갑습니다. 자, 다짜고짜 찾아가서 물어보는 타임. 자, 이번에는 정의준 씨를 모셨습니다. 자, 정의준 씨 혹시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려도 될까요?
<laughs> 그럼요.
네, 하시면 됩니다.
반갑습니다. 지금 군복무 때문에 휴학 중이지만 수학과 17학번으로 재학 중이었던 정의준입니다.
네, 지금은 국방부에서 훔쳐간 인재라고 저희가 불리고 있습니다.
반갑습니다.
자, 의준 씨, 저희 새내기들이 여러 가지 질문을 많이 남겨주셨어요.
예,
교직에 대해서.
예.
교직에 대해서 혹시 뭐 잘 알고 계신 거 맞죠?
많이 알고 있죠.
아, 네, 다행입니다. 교직 안전빵인 학점은 어느 정도냐? 라는 질문이 가장 많았어요. 진짜. 손에 꼽을 수 없을 정도로 진짜 많았거든요. 혹시 여기에 대해서 확실하게 답변을 해주실 수가 있나요?
근데 이게 되게 어려워요. 왜냐하면 이 학년마다 분위기가 다르잖아요. 뭐 예를 들어서 어떤 학년 때에서는 공부를 열심히 하려는 분위기일 수도 있고 또 어떤 학년에 대해서는 좀 즐겁게 즐기자는 마인드로 그 동기들과 많이 놀라는 마인드로 들어오는 그런 경우가 있어가지고 그때그때 달라져요. 근데 제가 아마도 객관적으로 봤을 때는 1학기 때 농담 안 치고 4.12 그렇게 맞아야 2학기 때 이제 순위를 한번 바라볼 수 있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보거든요. 근데 이건 솔직히 학점 문제라기보다 등수 문제이기 때문에 가뜩이나 작년 같은 경우에는 코로나 시국이었잖아요.
네.
그때는 학점이 절대평가 위주다 보니까 좀 많이 잘 줬었던 건 사실이거든요.
네.
그래가지고 이 학점 가지고 논하기에는 좀 많이 어렵지 않을까. 등수 가지고 논해야 한다. 이렇게 저는
학점도 중요하지만 학점보다 더 잘 봐야 되는 것이 등수다라는 말씀이시죠?
등수가 가장 중요한 부분인 거죠.
입니다. 자, 다음 질문 드리겠습니다. 이 부분도 학점만큼이나 좀 많은 부분을 차지했던 질문인데요.
예.
입학 전에 이제 지금 새내기들의 상태죠. 1학기 입학 전에 미리 준비해야 하거나 준비하지 못해서 좀 아쉬웠던 부분이 혹시나 있으셨나요? 수학 공부 이제 이과 수학 다시 보고 가면 되나요? 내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질문을 많이 하셨어요.
일단 1학년 1학기 같은 경우에는 고등학교 수학이랑 많이 밀접한 부분이 크거든요. 예를 들어서 1학년 1학기 때는 저희 크게 미분적분학하고 통계학을 이렇게 든단 말이에요.
네. 네.
통계학 같은 경우에는 고등학교 확률과 통계랑 그냥 거의 비슷하다고 보시면 되기 때문에 중간고사까지는 거의 겹치거든요.
네. 네.
기말고사 그 부분이 조금 달라지긴 하지만 미분적분학 같은 경우에 전례는 비슷한데 문제가 뭐냐면 우리 학교 같은 경우에는 그 교차 지원이 가능한 부분이 있죠.
미적분 같은 경우에는 네. 네.
그래서 문과 학생 같은 경우에는 미적분이라는 거를 잘 배우기가 어렵단 말이에요. 그렇죠. 그래서 미적분은 보고 오시는 게 좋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네요.
네, 알겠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여기서 정리를 해보자면 일단 미적분학은 한 번씩 공부해보는 게 좋다.
그쵸?
그리고 통계 같은 경우는 통계를 다시 한번 공부해보는 게 또 학점에 도움이 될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해주신 거네요. 요 질문도 꽤 많았어요. 보통 성적이 좋으면 대부분 교직 이수를 다 선호하는 편인가요?
이것도 되게 어려워요.
아, 근데 질문이 좀 모호하긴 해요. 이게, 네.
이게 근데 문제는 뭐냐면 저희 내년부터 그 18학번 때부터 갑자기 교직에 대해서 학구열이 많아지더라고요. 그래서 웬만한 상위권 학생들은 교직을 신청하는 비율이 높아졌더라고요. 이건 어쩔 수가 없었던 것 같아요.
근데 그럼 경쟁률도 엄청나게 높다는 거네요. 생각보다.
결국에는 그렇게 되는 거죠.
결국에 4등 안에 들어야 되기 때문에 경쟁률이 높을 수밖에 없다. 절반만 한다고 해도 5대 1이고 전부 다가 경쟁자라고 봤을 때는 10대 1 정도까지 가는.
자, 근데 여기서 문제가 있어요.
네.
무슨 문제가 있냐? 자, 여러분이 교직 신청하게 되면 2학년 때 신청하게 된단 말이에요. 이제 2학년 다시 복학하는 경우던가 군 복학이 그런 경우겠죠?
네. 네.
그런 군 복학하는 학생들이 2학년 때 이렇게 편입을, 아니, 2학년 때 복학을 하게 돼요.
네.
그렇게 되면 무슨 문제가 생기느냐? 교직은 2학년에서 뽑는 거기 때문에 21학번 안에서만 뽑는 게 아니라 2학년 전체랑 싸우는 거기 때문에 그래서 19학번 2학년 남학생들과도 붙을 수 있다는 얘기죠.
네. 네.
그래서 이게 경쟁률 쉽게 생각하기 어렵다. 이렇게 얘기하고.
알겠습니다. 새내기분들한테 좀 도움이 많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자, 근데 새내기분들께서 또 이런 이제 질문을 주신 분도 계셨어요. 혹시 면접을 보는 걸로 알고 있는 새내기분들이 계시던데 면접의 영향력이 크냐라고 물어보시는 새내기가 계셨거든요. 이 부분에 대해서 어떻게?
예. 일단 교직 같은 경우에는 면접을 안 봐요. 면접이 없어요. 자, 그럼 어떻게 교직 선정이 되냐?
아, 네. 네.
올해부터 바뀌었더라고요. 저도 이거 자료를 찾아보면서 바뀌었는데, 봤었는데, 일단 처음에는 교직 이걸 신청을 해요.
네.
교직 신청을 하고 나서 중간에 뭐가 생겼냐면 인성 적성 검사가 생겼거든요.
네.
이 인적성 검사를 좋게 맞으셔야 돼요.
네.
그리고 이 인적성 검사를 마친 후에 4월에 결과가 나오거든요.
네.
성적과 인적성 결과 이 발표를 토대로 그 교직을 신청하는 게 달라지기 때문에 면접보다는 이제는 인적성 검사가 중요하지 않냐 이렇게 보고 싶어요.
네. 교직 이수에 약간 도움이 될 교양 과목을 물어보시는 새내기 분들이 계시는데, 이건 제가 보기에는 이제 학점 관리를 하면서 학점 관리를 잘 할 수 있는 그런 교양 과목을 물어본 것 같아요.
예. 여기에 덧붙여서 수학과에 도움되는 방법도 같이 얘기해보자 해요.
네. 네, 네.
그럼 먼저 이 질문에 답을 해보고자 하면, 먼저 이게 학점 따기에도 용이하면서 수학과에 도움이 되는 교양이 하나 있어요.
네. 네. 네.
응용통계학이라고 있거든요. 이게 왜 도움이 되느냐?
네.
통계학 1 같은 경우와 응용통계학이 좀 겹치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공부하는데 좀 용이한 부분이 있거든요. 그래서 응용통계학을 추천해드리고 싶고요.
네.
공부에 이제 정말 하고 싶다, 교직 공부와 관련해서 공부를 하고 싶다 이러면은 저는 수학과 과목 중에 행렬 및 행렬식, 이걸 왜 추천하냐면 2학년 때 여러분이 전공 하나를 배우게 되는데 그 전공 하나랑 되게 밀접한 연관이 되거든요.
네.
물론 1학년 때 이게 어려운 건 사실이에요. 저도 1학년 때 좀 고생을 했긴 했는데 그래도 나중을 위해서라면 지금 1학년 때 들어도 괜찮을 것 같다.
네. 네.
저는 그냥 개인적인 의견을 이렇게
약간 연계를 잘 해가지고 학점을 잘 받는 방법을 연구해 보는 것이 중요하다라고 말씀해 주시는 거네요.
그렇죠, 그렇죠. 근데 행렬 및 행렬식 같은 경우에는 제가 다시 얘기하지만 어려워요. 어렵긴 해요. 근데 2학년을 위해서라면 듣는 것도 좋을 것 같다.
나쁘지 않다. 자, 그러면 이제 마지막으로 질문 드릴 게 과정, 교직 이수까지의 과정, 그리고 요령, 그리고 조금의 팁, 요거에 대해서 뭐 좀 말씀해 주실 게 어느 정도 있으신가요?
교직 과정의 팁 같은 경우에는
네.
저공이 2학기 때부터 열심히 공부했다고 했었잖아요.
네.
2학기 때 어떻게 공부했었냐면요. 수학은 원리가 되게 중요해요. 고등학교 때보다 이 암기하는, 고등학교 때에서 요구했었던 암기 수학이 아니더라고요. 제가 대학교 와보니까.
네.
그래서 이해하면서 공부하는 것도 중요하고요. 특히 제가 도움이 많이 됐었던 거는 복습이었어요.
복습.
복습. 이건 어쩔 수가 없더라고요. 제가 당일날 배웠었던 걸 당일날 다시 공부했거든요.
네.
당일날 수업했었던 거를 집에 가서 놀더라도 그날 어떻게 정리하려고 했었기 때문에 그 습관이 되게 저한테 도움이 많이 됐어요.
네. 대학교에서만큼의 자기의 공부 방법을 찾고, 그리고 거기에 대한 이제 자기의 복습과 이런 걸 철저히 해서 이제 학점을 잘 받아서 등수를 올려야 된다는 말씀이시네요.
그렇죠? 그렇죠.
혹시 마지막으로 새내기분들한테 해주실 말씀 있으신가요?
이게 되게 어려운 질문이긴 하네요. 네.
네, 이게 제일 어려운 질문이에요.
제일 어렵네요.
네, 이게 제일 어려워요.
일단 저희 우리 영남대학교 수학과에 입학하신 21학번 여러분 진심으로 축하드리고요. 교직 생각보다 어렵지만 그래도 생각보다 제가 해보니까 정말 재밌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어렵지만 그 얻을 만큼 그 재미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 꼭 좋은 결과가 있었으면 좋겠고, 교직에서 떨어졌다고 낙심하지 마시고 저희에겐 대학원이라는 길도 있기 때문에 <laughs> 이게 어쩔 수가, 이게 그래도 방법은 여러 가지 있어요.
<laughs> 아, 대학원이요. 아, 예. 네.
교직이라는 방법도 있지만 대학원이라는 방법도 있기 때문에 너무 상심 안 하셨으면 좋겠다는 이야기 해드리고 싶네요.
네. 새내기분들이 이제 또 비대면이기도 하지만 이제 새롭게 학교 생활을 시작하는 데 있어서 혹시 뭐 선배로서 그 시기를 지나와서 선배로서 또 해드리고 싶은 말씀 있으신가요?
이게 전 되게 애매해요. 왜냐하면 1학년 때 공부하라는 선배들도 있고, 1학년 때 놀라는 선배들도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그냥 이렇게 이야기를 드리고 싶네요. 여러분이 선택한 길을 꼭 선택하셨으면 좋겠다. 여러분이 생각했었던 그 길, 예를 들어 놀고 싶다면 노는 게 좋을 것 같고요. 뭔가 봉사활동 같은 그 대외 활동을 하고 싶다. 그럼 대외 활동 하시는 게 더 좋을 것 같아요. 여러분이 선택하시는 길이 1학년 때는 좋을 것 같아요. 그 1학년 때 한번 시도를 계속 해보는 게 굉장히 많이 도움이 될 거라고 저는 그렇게 생각하네요.
그 try를 계속 해보라 이런 말씀이시네요.
그쵸?
다양한 경험이 중요하기 때문에 그렇게 이제 여러 가지 시도를 해보고 경험을 해봄으로써 좀 더 다채로운 대학교 생활을 하실 수 있을 거다, 이렇게 말씀을 해주셨네요.
그쵸, 그쵸, 그쵸. 그쵸, 그쵸.
자, 그러면 이제 마지막으로 마무리 인사드리고 저희는 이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희 마무리 멘트 뭔지 아시죠?
뭐죠?
자, 제가 수학은 외치면 빠꾸 없지 한번 딱 외쳐주시기 바랍니다.
아, <laughs> 빠꾸 없이.
자, 수학은 다시 다시 다시. 자, 수학은 빠꾸 없지.